안녕하십니까. 저는 20250477 간호학과 이서연입니다. 저는 오늘 인간관계론 후반부 프로젝트 나의 인간관계 기술 진단 및 향상 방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소개하기 위해서 먼저 목차 소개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근본 원인, 두 번째, 진단, 세 번째, 이유 설명, 네 번째, 향상 및 방안, 다섯 번째, 실천 및 효과, 여섯 번째, 소감 및 마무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근본 원인입니다. 저의 인간관계 문제는 저 자신을 개방하지 못하고 남에게 표현을 잘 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선 김순남 교수님의 10가지 인간관계 기술을 리커트식 5점 척도로 진단한 그래프입니다. 먼저 경청은 5점, 공감은 4점, 다양성은 3점, 개방은 2점, 칭찬은 3점, 표현은 2점, 감사는 5점, 봉사는 4점, 용서는 3점, 조절은 5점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선 이 그래프에서 가장 낮은 기술을 얻은 것은 개방과 표현이고 가장 높은 점수를 맞은 기술은 경청과 조절, 감사입니다. 그 다음으로 3점 미만으로 진단된 기술이 부족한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개방입니다. 개방이라는 기술이 부족한 이유는 저의 성격은 내성적이라 누구에게 개방을 잘 하지 않고 저의 이야기를 꺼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경계하는 성격이 있어서 남에게 개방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두 번째, 표현입니다. 표현은 어릴 때부터 무뚝뚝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낯을 가리는 사람에게는 표현을 자주 하지 않고 처음 본 사람들에게는 더더욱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부담스러울 수 있는 상황을 고려해 표현을 되도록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3점 이상, 4점 미만으로 보통 이상 이유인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칭찬입니다. 저는 상대방의 장점을 잘 알아보는 능력이 뛰어나 상대방의 장점을 바로바로 캐치하여 칭찬을 해주는 모습이 있습니다. 또한 세심한 성격을 지니고 있어 상대방을 잘 관찰해 그 사람의 장점과 단점을 캐치할 수 있고 바로 칭찬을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칭찬은 저와 친한 사람들에게만 칭찬을 하고 낯설고 처음 본 사람들에게는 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용서입니다. 저는 감정을 오래 쌓아두지 않고 상대방의 실수를 이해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어 갈등을 완화할 수 있는 성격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든 일을 용서하지 못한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다양성입니다. 다양한 관점을 존중하고 열린 태도를 가지고 있고 다른 사람들의 문화나 행동을 받아들일 수 있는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개인의 사람들의 차이를 인정하는 능력이 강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제가 이해할 수 없는 다양성이 종종 나타나기 때문에 그 다양성을 모두 인정하지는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4점 이상 우수 진단 이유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경청입니다. 저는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듣고 그들이 전하고자 하는 의미를 깊이 이해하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사람 간의 신뢰를 키울 수 있는 능력이 있어 경청을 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한 저는 말하는 것보단 듣는 것을 좋아해 경청이라는 기술이 우수하다고 판단됩니다. 두 번째, 공감입니다. 저는 다른 사람의 감정을 잘 파악하고 이해하려는 태도가 강해 상대방의 말에 자연스럽게 반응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요즘 유행한 MBTI에서 저는 T보다는 F라는 영역이 좀 더 넓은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세 번째, 감사입니다. 우선 감사는 예의라는 건 저희 나라에서 모든 사람이 지니어야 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감사라는 표현을 자주 쓰기 때문에 4점 이상이라는 점수가 나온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 봉사입니다. 저는 타인을 돕고 싶어하는 마음이 강하기 때문에 실제로 간호학과에 온 것도 사람들을 위해 봉사하고 싶기 때문에 온 이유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음을 행동으로 옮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봉사 능력이 우수하다고 생각됩니다. 다섯 번째, 조절입니다. 저는 감정을 적절하게 조절하고 상황에 맞게 행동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저는 항상 저의 성격이나 마음을 조절하기 위해서 이성적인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조절이라는 기술이 4점 이상 우수하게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미만으로 진단된 기술 향상 방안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개방은 새로운 경험을 시도하고 사람을 경계하지 않는 태도를 기르는 것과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솔직한 대화를 나누면서 점차 능력을 키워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경계를 풀고 저의 자신을 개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표현입니다. 감정을 조금씩이라도 상대방에게 속으로 먼저 말해보고 점차 입 밖으로 나올 수 있게 연습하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감정들을 우선 말보다는 음악이나 그림으로 생각해 보면서 상대방에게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을 정리해 보는 것입니다. 3점 이상 4점 미만으로 보통 이상인 기술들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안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칭찬은 제가 가지고 있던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으로 저에게 바라보며 칭찬을 연습하는 것이고, 타인에게 자연스럽게 칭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용서입니다. 용서는 감정을 흘려보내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저의 마음을 가볍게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기입니다. 세 번째, 다양성입니다. 다양성은 반대 시선으로 내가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자신이 잘 모르는 문화를 생각하고 경험을 해보면서 만약 내가 이런 환경에서 자랐더라면 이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자문자답을 해보는 것입니다. 4점 이상 진단 지속 방안입니다. 경청은 늘 하던 대로 상대방의 말에 집중하고 눈을 마주치는 것입니다. 공감은 상대방의 상황과 입장을 고려하여 반응하고 상대방에 대하여 진심을 담는 것입니다. 감사는 항상 모든 사람들에게 예의를 갖추고 상식에 어긋나는 태도를 가지지 않고 입 밖으로 내뱉지 않는 것입니다. 봉사는 몸으로 표현하기입니다. 남을 위해서 생각하지 않고 바로 몸으로 옮길 수 있는 태도를 가지며 바로 실천하기입니다. 조절은 나를 위해 한다고 생각하고 늘 이성적으로 생각하여 뭐가 맞고 아닌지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으로 3점 미만으로 진단된 기술 실천 및 효과입니다. 첫 번째, 개방입니다. 저는 향상 방안으로 인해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을 수 있게 되고 저를 개방을 함으로써 저 스스로에게 해방감을 느낄 수 있는 경험이었습니다. 두 번째, 표현입니다. 향상 방안을 실천해 본 결과 사람들에게 매끄럽게 표현을 할 수 있게 되고 사람들이 먼저 저에게 다가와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저의 인간관계는 확장이 될 수 있었습니다.
3점 이상 4점 미만 보통 실천 및 효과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칭찬입니다. 향상 방안을 실천해 본 결과 효과는 상대방이 더 많은 웃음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용서입니다. 향상 방안을 실천해 본 결과 스트레스를 별로 받지 않고 마음이 무거워지지 않음으로써 그 일에 더 이상 신경을 쓰지 않아 주변 사람들을 더 챙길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다양성입니다. 다양성의 향상 방안을 실천해 본 결과 저의 인간관계의 폭이 넓어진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해가 가지 않는 다양성에 물음표를 던지며 저에게 스스로 질문을 한 결과 그들의 입장을 이해할 수 있는 성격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4점 이상 실천 및 효과입니다. 우선 경청은 상대방과의 유대관계가 끈끈해지고 상대방도 저의 이야기에 경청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상대방과 저의 신뢰를 쌓을 수 있는 경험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공감입니다. 공감은 상대방이 저를 더욱 신뢰할 수 있게 만들고 저에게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저와의 관계를 이어나가고 싶어 했습니다. 세 번째, 감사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말로든 물질적으로 보상을 해줌으로써 인간관계가 더욱 견고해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봉사는 실천한 효과로 저에게도 또한 선한 영향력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느낀 점은 내면의 아름다움을 키울 수 있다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네 번째, 조절입니다. 저는 갈등을 완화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고 인간관계를 저와 지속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감정적인 사람들보단 자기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사람과 인간관계를 더욱 맺고 싶어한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입니다. 소감입니다. 후반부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낀 부분은 우선 저의 인간관계 중 부족한 부분을 알고 고칠 수 있었던 활동이어서 좋았고, 저의 인간관계에 대해서 다시 되돌아볼 수 있었던 활동이었습니다. 저희가 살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자기 자신을 잘 알고 대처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 활동이 그 부분을 알 수 있게 해줬던 활동이라 너무 재밌고 흥미로운 활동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긴 내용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2025-0477 간호학과 이서연이었습니다.